자, 36번부터 이제 글의 순서 정하기 문제죠. 글의 순서는 다 바꿔놨습니다. 한번 볼게요. Mrs. Klein, 클라인 여사께서 그녀의 첫 번째 grader니까는 1학년 아이들에게 자, tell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목적 보어죠. 그죠? 그림을 좀 그리라고 했어요. 어떤 것에? To be thankful for. 뭐뭐에 대해서 감사하니까 for까지 적어야 돼요. 감사해야 할 어떤 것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고 말했어요. She thought, 그녀는 생각했죠. Most of the class, 그 반 아이들 대부분이 would draw turkeys, 칠면조 또는 Thanksgiving table, 추수감사절 테이블을 그릴 거다라고 생각한 거야. 애들 단순하니까. But 하지만 더글라스라는 애는 something different, 다른 어떤 것을 그렸다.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서 형용사 수식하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더글라스라는 소년에 대해서 나와야 되겠죠. Was a boy who usually spent time alone. 보통은 혼자서 시간을 보냈고 stayed around her. 그녀 주변에서 머물렀다 라고 했으니까 이 her라는 것은 클라인 선생님 되겠죠. While his classmates, 그의 반 친구들이 went outside together, 같이 밖에 나가서 노는 동안 during break time, 휴식 시간에, 그죠? 그렇게 했던 소년이었다. What the boy drew, 그 소년이 drew, 그렸던 것은 was a hand, 손이었다. 하지만 누구의 손이란 말인가? Whose hand? His image, 그의 이미지는 immediately, 즉각적으로 attracted, 잡아끌었습니다. The other students, 볼까요? 복수형의 소유격은 apostrophe만 붙여주죠. 그래서 다른 학생들의, 나머지 다른 the가 붙었죠. The other student, 다른 나머지 학생들 모두의 관심을 잡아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이 나와야 되겠죠. 누구 손? 그래서 C로 갑니다. 그래서 everyone, 모두는 rushed to talk about whose hand it was. 의문사 whose hand it was. 주어 동사. 그것이 누구의 손인지에 대해서 말하려고 막 모여들었어. It must be the hand of God. 그것은 신의 손임에 틀림없어요. That brings us food. 우리에게 음식을 가져다주는 신의 손. 일용할 양식. Said one student. 한 학생이 말했어. A farmer's. 농부의 손이라고 두 번째 학생이 말했어. Because 왜냐면 they raise the turkeys. 그들이 칠면조를 기르니까요. 그 다음 볼까요? It looks more like. 자, look like 다음에 명사죠. 그래서 경찰관의 손임이 더 같아 보이네. 더 손, 경찰관 손 같은데 더 라고 added another. 또 다른 놈이 또 덧붙여 말했고, 자, 요 마지막에 쉼표가 있죠. 콤마. 그러면 이거는 같은 인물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갈 거예요 라는 걸 나타냅니다. 그들이 우리를 보호하니까 라고 말을 했어.
그 반 아이들은 so responsive that Mrs. Klein had almost forgotten about Douglas. 그 반 아이들은 매우 responsive, 매우 responsive, 반응적이었죠. 반응이 호응이 좋았죠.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 so that이 나오죠. 원인과 결과. 그래서 클라인 선생님은 뭐 했다는 얘기야? 거의 더글라스에 대해서는 잊어먹을 뻔했다. 사실은 이제 더글라스가 지금 이 그 손을 그린 주인공인데 애들이 막 정신없이 말하니까 어어어 하다가 그냥 더글라스에 대해서는 거의 잊어먹었었다 라는 내용이죠. 자, 이거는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거의 잊어먹었었다라는 얘기는 잊어먹을 뻔했다 라는 뜻입니다. Almost 대신에 nearly를 써도 됩니다. 그죠? 거의 잊어먹었었다. After she had the others at work on another project. 그럼 뭔 뜻입니까? 결국은 나머지 아이들에게 at work on another project, 또 다른 프로젝트에 대해서 일을 하게끔 시킨 후. 자, 이때는 사역인데요. 그냥 사역은 had the others at work는 그냥 일하게 지시 내려놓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그냥 삼형식으로 봐도 되죠. 다른 학생들, the others, 나머지 학생들이니까 전부니까 the others. 왜냐면 뭐 좀 하라고 야 그러면 28페이지 풀어보세요 라고 하지 않아 놓으면 난장판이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다른 일을 하게끔, 다른 프로젝트에 대해서 일을 하게끔 지시를 내린 후 그녀는 더글라스에게 물어봤어요. 뭘 물어봤냐면 간접 의문이죠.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누구의 손인가 그것은? 그는 대답했습니다. 부드럽게 It's yours. 당신의 손이에요. 감사해요. 클라인 선생님. 이라고 말합니다. 감동적이죠? 그죠? 그 선생님에 대한 존경과 고마움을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37번으로 가볼게요.